톰 아찌입니다. 네, 오늘 요 시트지 요 하고 나서 번호키를 떼갔거든요. 여기 구멍은 홀은 있습니다. 원래 홀 없을 때는 요 홀소로, 홀소 이게 뭐 삼십오인가 뭐 그럴 겁니다. 이게 삼십팔, 아 삼십팔입니다. 삼십팔. 한번 재볼까? 제가 홀소가 보통 이게 구멍을 뚫으려면 잠깐만요. 한번 재볼게요. 사십이네. 어, 사십삼. 사십삼 정도 뚫었네요. 그러니까 홀소가 한 사십삼 정도 뚫어야 되는데 이건 뚫려져 있습니다. 그러니까 요 번호키가 있습니다. 번호키를 장착을 할 겁니다. 여기가 자기 구멍이네요. 구멍을 빼고 판이 있거든요. 요 뒷판을 먼저 장착을 하고 그 다음에 이걸 장착을 해야 됩니다. 뒷판의 구멍을 이렇게 해야 되니까 이렇게 이렇거든요. 이러니까 이렇게죠. 그 다음에 여기에 선이 케이블이 일로 넘어와야 됩니다. 케이블이 이쪽으로 넘어와서 요 사이에 들어와야 됩니다. 어, 제가 지금 설명서가 없이 너무 비슷, 비슷, 어, 비슷한 거를 쓰리 뚫을 겁니다. 이제. 예, 일단 이렇게 대충 하고, 그 다음에 먼저 이제 요 옆에 거치대가 있습니다. 거치대를 미리 여기도 자리가 있습니다. 자리가 똑같이 작용을 하면 되네요. 그래서 똑같이 똑같은데 제가 두 개 다 쏘아, 쏘아 놓을 겁니다. 요 시트가 탈거하고 나서는 이 다른 데 설치하기 때문에 정확하지 않습니다. 그럼 또 저희가 하기가 또 조금 불편할 수가 있거든요. 어. 안쪽으로 카메라 감독님 안쪽으로 들어오세요. 안쪽으로 들어오시고 그러고 나서 이렇게 당기거든요. 이거는 내가 이렇게 나중에 이렇게 붙이는데 여기에서 간격이 얼마큼 떨어져야 되느냐, 그게 관건입니다. 이만큼 어, 딱 치, 자기 위치에 딱 들어옵니다. 그러면 여기에 표시를 많이 하면 또 보기 안 좋으니까 여기서 제가 그냥 표시를 해 놓을게요. 이렇게 아래쪽에 아래쪽에 표시를 좀 했습니다. 이, 이 문이 살짝 들어가, 들어갑니다. 들어가기 때문에 너무 들어가면 나중에 또 장착이 뒤쪽이 이제 배터리 쪽에 장착이 제대로 안 됩니다. 이것도 수직을 정확하게 보시고 약간 삐딱한 것 같죠? 그래서 제가 다시 풀어서 약간 세울게요.
음, 괜찮습니다. 네. 예, 된 것 같습니다. 음, 됐습니다. 이 방향을 보셔야 됩니다. 한 방향밖에 또 안 들어가는데 그래도 방향을 한번 보셔가지고 음, 넣으셔야 됩니다. 이렇게 이쪽이 튀어나온 쪽이 위쪽으로 해서 이렇게 장착을 하네요. 완전히 딱 들어갈 수 있게 양쪽 다 잡아서 손에 너무 힘을 주시면 안 되고. 이게 맞나? 이게 두 개밖에 없지. 잠깐만, 두 개하고 두 개가 더 있을 것 같은데 피스는 두 개가 더 있습니다. 아, 앞쪽에 있네요. 앞쪽에 이래 보시면 앞쪽에 두 개가 있습니다. 그래서 앞쪽에서 이번에 앞쪽에서 수업을 할게요. 됐습니다. 오, 너무 꽉 조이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어, 나사산이 나가는, 나가는 수가 생깁니다. 됐습니다. 살짝만 쪼아놓. 됐습니다. 오, 좋습니다. 자, 이제 배터리 넣을게요. 아직 번호를 모르기 때문에 문을 잠그면 안 됩니다. <laughs> 번호가 리셋이 됐는지 안 됐는지 모르기 때문에 방향을 잘 보셔야 되겠죠. 뒤에 그림 보고 하셔야 됩니다. 자, 좋습니다. 자, 어, 번호키 설치 영상이었습니다. 이상입니다.